채해병 특검법 얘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어제 본회의에서 재표결에 붙여졌는데 그 백팔 명의 국민의힘 의원 전원 참석했습니다.
네.
그런데 반대표는 백사 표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내 표가 어디 간 거야?
음.
이런 해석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평론가님?
그 실종된 표를 좀 찾아줬으면 좋겠어요. 저도
<laughs>
그게 이제 희망이 보인다고 해야 할까요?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좀 보인다고 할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 내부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지금 윤 대통령하고 국민의힘 지도부, 뭐 신임 지도부라고 할 수 있는
음.
음.
그 신임 지도부하고 같이 만나는 자리에 있었잖아요. 그 만나는 자리가 있고 난 다음에 막 그 한동훈 대표하고 같이 러브샷도 쫙 하고 딱 했는데 바로 다음 날 반란표가 딱 하고 나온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서로 간에 이렇게 손가락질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친, 그러니까 친윤계에서는 저 친한계가 한 짓이야. 저 한동훈하고 관계가 있어.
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고
음.
음.
친한계에서는 저거 자작극이야.
음.
우리한테 경고 메시지를 보내는 거야. 왜냐하면은 이거 자칫하면 요만큼 던져놓고 난 다음에 나중에 만약에 김건희 특검법에 찬성을 하는 일이 발생하거나 진짜 찬성하는 일이 발생하면 한동훈 특검으로 간다.
음.
서로 간에 총뿌리를 겨누고 있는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장예찬 그
전 최고위원,
전 최고가.
전 최고위원이 한 말이 저는
네.
뭐요?
맞다고 봐요.
뭐요?
채해병 특검하고 한동훈 특검은 한 몸이다.
음, 맞아요.
이 말이 뭐냐면
음. 네.
어.
이게 두 개 올라오면 예를 들어서 최, 채해병 특검을 통과시키면 한동훈 쪽에서 그러면 바로 한동훈 특검도 저쪽에서 반대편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음.
그래서 그래서인지 지금 완전히 시침이 떼고 있습니다.
음.
한동훈 대표라고 그쪽에서는 예 지금 채해병 그거 특검 예를 들어서 제삼자 특, 특검 했는데 그거 지금 안, 안, 안 하고 있는 것도 장예찬 말처럼 오면 이제 이쪽 저쪽이 다 통과하는 거죠.
맞아요. 네. 원래 제안을 했었는데, 예.
서로 싸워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추경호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그게 네 표가 하나는 무효표가 잘못 쓴 거고 세 표 같은 경우에도 확인해 보니 뭐 기술적인
지금
<laughs>
문제이지 실제로 이제 이제 우리가 억지로 반대한 사람은 아니었다 이런 주장은 하고 있어요.
에이.
보니까.
음.
에이, 그걸 누가 곧이곧대로 믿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아무리 초선이라 하더라도 투표 뭐 처음 해봅니까?
네.
그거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의도적인 표다. 그러니까 자기 의사 표현을 한 거다 이렇게 보는 게 맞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비교를 하자면 약간 전쟁기 휴전, 휴전기?
음.
그러니까 일종의 냉정 관계에 있는 거예요. 잠깐. 그러니까 한번 전, 전대 때 한번 세게 탁 한번 붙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거의 막 죽기 살기로 한번 싸웠잖아요. 싸우고 난 다음에 야, 더 싸우면 지금 이제 채상병 특검 문제나 이런 것들이 다가오는데 여기서 싸우면 진짜 우린 끝장이야. 너 죽고 나 죽고 완전 진짜 총 장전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잠시 휴전, 휴전하는데 각자 플레이해 이런 말이에요 지금.
음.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도 그러니까 바라볼 때, 그러니까 그 얘기도 여권 인사가 해주는데 얼마 전에 전국 시도 그 지자체장들 협의회를 했다고 하는데 국민의힘 내부 사람 내부 지자체장들끼리 협의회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음, 네.
근데 그 회의를 했거든요. 충남인가 가지고 했다고 하는데 그 한 이유가 뭐냐면 자칫하면 국민의힘 그 지도부하고 나는 안 놀 거야. 이걸 대통령실에서 경고 메시지를 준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동훈 대표가 여차하면 한동훈 대표 패싱하고 우리는 그냥 윤정부 행정부로서 윤석열 대통령은 각 지자체장하고 따로 놀면서 난 정치할 거야. 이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음.
한동훈 그 대표도 이번에 채상병 특검법 통과시키고 난 다음에 지난번은 내가 직접 발의하겠다. 제삼자 추천법 발의 법 들어간 거 이러더니 딱 마음이 바뀌었잖아요. 아, 이거 채상병 특검법 딱 앞으로 다가오니까 아 저는 법안 발의할 수 있는 권한이 없는데요.
네.
그래서 쓱 밀어버렸단 말이에요.
음.
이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 만약에 제삼자 특검, 저 제삼자 추천 특검법을 한동훈 위원장이 내가 받겠다고 한다거나 아니면 그거 합시다.
음.
민주당이 공 던졌을 때 받아버리잖아요. 받으면 곧바로 그때부터 전쟁이 시작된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 한동훈 참 대표가 그렇지 해놓고 나는 그거 하고 싶은데 토론에 붙이니까 아유 이게 뭐 말이 시끄럽고 좀 안 되네.
일단 눌러놓고, 네.
그러면서 지금 출구 전략을 마련하고 있다. 그래서 서로 간의 냉정기로서 여차 불, 누가 총성을 울리느냐에 따라서 죽기 살기로 싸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잠깐 숨고르기를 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음. 그런 상황에서 오늘 이제 국회 법사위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과 관련해서 이 차 청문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주제는 이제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인데 문제는 이제 김건희 여사 안 나왔죠?
네.
장모 최은순 씨 안 나왔죠?
음.
정진석 비서실장 안 나왔죠? 이원석 검찰총장 안 나왔죠? 유철환 권익위원장 안 나왔죠? 권희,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대표 안 나왔죠? 이종호 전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대표 안 나왔습니다.
네, 네.
<laughs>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거님?
아니 저는 이게 다 보면 양면으로 볼 수 있잖아요.
예.
저는 정진석 그 비서실장이 운영위에 나왔을 때부터 완전히 공세적으로 바뀌었다고 봐요. 조금만 밀려도 죽는다고 생각하고 그때부터 시침이 떼기 시작했고 역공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비서가 잊어버렸다고 얘기했고 그때 또 갑자기 안 하던 조사를 제삼 장소 이런 것들이 실제로 적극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그걸 우리 쪽에서 보면
음, 음, 음,
음.
이거는 빌드업하는 거예요. 이 정부가 특검이 정당하고 그다음에 탄핵이 정당한 것으로 빌드업한다고 생각해요.
음.
그쪽에서는 밀리면 죽는다지만
음.
음.
계속 지금 거부권 행사하고 이런 것들이 쌓이면 당연히 저는 그게 결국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화면에 쌓여서, 네. 그래서 그러니까 조국혁신당이 보니까 어제 탄핵추진위원회라는 걸 발족을 했습니다. 그 위원회를 설립하게 된 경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아, 그거는 이제 지금 우리는 이게 다른 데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우리는 삼특검을 처음부터 얘기했고 그게 어, 뭐 실제로 어, 그 김건희가 안 되면 어, 채해병이 안 되면 채해병을 수사 외압을 했다는 윤석열 바로 수사 외압급으로 우리가 간다는 것이니까 이거를 이 우리가 우리 당이 시작했던 때의 기초점이고 우리는 그거를 정치적 계산이 아니라 조기 정치를 했기 때문에 여기 집중하겠다는 뜻입니다.
네. 음. 네. 조기 종식을 얘기했으니까요. 네. 음.
네네.
근데 음, 아니요, 저는 오히려 질문 드릴 게 있는데요.
평론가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요즘 그래가지고 조국혁신당 얘기할 때, 아, 존재감이 너무 없다.
아, 예.
조국혁신당이 존재감이 좀 있어야 될 텐데, 당내에서도 고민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비교, 비교섭 단체가 되니까 너무 힘들고요.
네. 네.
예. 안 그래도 그 걱정인데 뭐 뚜벅뚜벅 가야 하고요.
음.
근데 뭐 새로운 미래남 해가지고 교섭단체 만드는 건 계속 추진하는 겁니까?
예. 예, 공동교섭 같은 일단 제일 좋은 방식은 민주당이 약속한 대로 교섭단체의 요건을 낮춰주는 건데요.
네. 음.
그 부분에서 좀 미진하고 우리 뭐 가능한 걸 지금 다 모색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럼 그런 방식으로 해서 교섭단체가 하나 더 만들어지면 확실히 의회 내에서 원내에서 어, 뭔가의 이제 존재감이 부각이 될 거고, 그럼 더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겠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음.
이런 전략이. 왜냐하면 지지율이 조금 떨어지는 추세에 있어서 걱정돼가지고 제가 여쭤본 거예요.
예. 맞습니다. 지금 우리 방송하는 가운데 외교부가 난, 난리가 났습니다.
네네. 어,
아, 그래요?
어, 왜요, 왜요?
드디어.
왜요?
어떻게.
네.
난리가 났어요.
네.
그리고 인정을 했고요.
아, 그런
어,
어?
내용을?
진짜요?
아.
어, 그래요?
외교부에서 인정을 했습니다. 지금 거길로 가는 거, 아까 말한 그 말도 안 되는 그 향토 박물관으로 간다는 거 확인했고요.
네. 그런 방향으로 가는 거를, 네. 네.
그럼 막 항의해야죠, 이제.
오히, 예, 오히려 그, 이, 이, 이 뒤늦게 수습하는 것 같고요. 우리 의원실이 지금 전화가, 전화가, 전화, 전화가 나, 불이 나, 불이 나고 있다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자료를 올렸기 때문에 불, 아주 불이 나고 있구나. 예. 아, 그런
어.
아,
기폭제가 되는 말씀해 주신 거고, 그 김건희 여사하고 최재영 목사가 나눈 카톡 대화가 그 오마이뉴스가 전량을 입수해가지고 공개하고 있는데, 그 내용 기간도 보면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이십삼 년 칠월까지 캡처 파일만 이백이십일 개던데, 우리 평론가님 보셨죠?
네. 네. 음. <gasps> 와.
예, 저도 봤는데 이게 다 공개 아직까지 안 한 것 같아서 더 나올 것 같거든요.
네.
보니까 계속 나오는 거 보는데 김건희 여사는 사고가 어떻게 어떤 생각, 어떤 인식을 갖고 사는지 제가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거, 네. 그리고 저는 그거 뭐 대충, 대충만 봐도
아니 그 기,
음.
어떻게 남편이 검사잖아요. 근데 부인이 어떻게 모든 사안에 대해서 이렇게 세세하게 다 알고 있어요.
알 뿐만 아니라 지시하고 있잖아요.
이게, 왜 이게 정상적인 부부관계라고 할 수가 없죠.
<laughs>
누가 그렇게 미주알 고주알 보고해요?
아니 근데 아, 아는 게 뭐 정확하다고 그러면 모르겠는데
아내한테.
그것도
정확한 것도
아니,
이상해요.
아니
그리고,
예.
정확한 것도 아니고
다 뇌피셜로 얘기하던데.
그리고 이상한 이간계를 쓰고 있어요.
어.
지금 오늘 우리 대표도 얘기를 했지만 근거는 제시하지 않고 문재인과 조국,
음.
그러니까
네.
이재명과 문재인
다,
갈라치기를, 네.
계속 갈라치기가 기본이에요. 제가 보면.
다 뇌피셜이지.
근데 그걸 갈라치기를 위해서 최재영 목사한테 카톡을 보냈다고 하면 뭐 성립이 되는 논리인데 그, 그렇게 가지고 보낸 것 같지는 않거든요.
예. 예.
근데 이 사람의 머릿속에는 그런 인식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정치적 상상력이라고 얘기하는 거 있죠.
음.
뭐가 싸우면은 아 그래 저기 배경에 뭐가 있고 뭐 하고
음.
음모 이론 좋아하고. 예, 예.
예, 서로 공격하는 거야 뭐 이런
네.
예.
거 있잖아요. 김정숙 여사 그거 옷 뭔가 이렇게 뭐, 뭐 문제가 문제가 터졌잖아요.
옷값 논란. 네.
어, 논란이 생기니까 저거 이재명 대표 쪽에서 흘린 거야. 네.
그러니까
자기네가 국민의힘이 막 다 문제제기 자기네가 하고 그렇게 난리 쳐놓고 아니야, 그 배경에는 친문애가 친이가 싸우니까 저건 이재명 쪽에서 흘린 거야. 뭐 이런 거라든가. 그다음에 조국 대표하고 어 그 뭐야 정경심 여사도 마찬가지잖아요.
정경심 여사 네, 구속도 문재인 대통령 지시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지금 보니까 문자상으로.
아, 저 차기 대권주자니까 견제해야지. 그리고 그냥 <laughs> 날려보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아 이게 유시민이 그리고 서초동 촛불을 키웠다.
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하니까 이 정도 이게 정감각이라고 해야 됩니까? 좀 정치적 약간 좀 착각이라고 해야 됩니까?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게 때로는 잘못된 방향으로 가, 가기도 하고 음모론에 아주 익숙한 사람인 거예요.
망상이죠.
음.
근데 때로는 한동훈 일십 문자 논란 같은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계속 한동훈 위원장이 사과 안 하셔도 됩니다라고 말할 때까지 계속 문자를 보내잖아요. 미안해요. 사실 내가 미안해. 정무적으로는 안 하면 좋겠다는 얘기가 주변에 많긴 하지만 그래도 당해, 아, 그대로, 그래도 한 위원장의 뜻에 따를게요. 미안해요. 계속 보내잖아요. 근데 주변에서는 이미 사과 안 하는 걸로 다 정리가 됐다고 하는데 계속 보내는 이유가 뭐겠어요?
다중인격이죠.
아, 다중이니까.
저는, 저는 완전 상황에 따라서 완전 피해자, 필요할 땐 피해자 코스프레가 하고 안 보이는 곳에선 자기의 권력을 다 누리고 여러 가지의 인격을 갖고 있는 사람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정치적으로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쟁투에 굉장히 익숙한 사람인 거예요.
일관성이 없잖아요.
어떻게 사람을 이용하고 어떻게 하면 이걸 갈라놓을지 뭐 할지 이런 것들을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는 사람인 거예요.
음.
그게 본인의 이득과 다른 사람이 엄청 피해를 주는,
사실하고 다르게.
그러니까 결국
그러니까
주는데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예.
국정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개입, 계속 개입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네. 그런 의심을 받게 되는 거죠. 이런 문자들이 결국은 보면은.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 우리가 김건희 여사라는 걸 몰랐으면 그냥 대통령급이잖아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도 그의
그쵸.
맞아요.
지시를 하고 진짜
예.
네.
브이 원 전에 브이 제로가 있다는 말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검찰 총장 시절에도 이런 부부관계였으니 대통령이 되면 어떠겠냐 이제 눈에 우리가 확인한 거죠.
아, 그냥, 그냥 국회의원 출마하셨으면 좋았을 뻔했네.
<laughs> 국회의원 출마요?
예, 차라리.
네.
다시는 보고 싶지 않거든요. 국민 세금을 또 써야 됩니까 거기에?
아니, 대통령을 만들지 말고 본인이 국회의원을 하셨으면 차라리 나을 것 같다 이 말 뜻이었어요.
그 전에.